네, 이번에는 수동태의 개념을 이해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어에서 기본이고 아주 아주 중요하죠. 네. 자, 일단 개념을 보겠습니다. 일단 영어 우리 문법에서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영어를 배우다 보면 용어들이 한자가 워낙 많죠. 그래서 한자에 대한 개념 정리가 먼저 중요한데, 이제 태, 수동태 할 때 태가 뭐냐? 음, 일단 태도 할 때 그 태예요. 음, 그래서 주어에 대한 동사의 태도, 하는 태도냐, 또 당하는 태도냐, 즉 능동태, 수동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능동태는 주어가 목적어, 즉 동사의 대상이죠. 스스로 하는 거예요, 직접. 어, 태도가 대하는 걸 내가 직접 이렇게 하는. 음, 그래서 그녀가 장난감을 만들었다. 자, 관계가 주어 동사의 관계죠. 어, 여기 보시면 주어에 대한 동사의 태도. 어, 좀 이 말이 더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녀가 만들었다. 그녀가 했다. 당하거나 되어진 게 아니라 했으니까 얘는 능동이 되는 거고요. 자, 수동태는 뭐냐면 주어가 어떤 일을 당하는 상황이죠. 음, 그래서 주어 동사의 관계가 당해요. 즉 장난감이 만들었냐, 장난감이 만들어졌냐. 당연히 장난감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수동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음, 이게 음, 뭐 이렇게 우리말로 하면 금방 이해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여러분이 평소에 수동태 나올 때마다 특히 사물이 주어인데도 수동을 안 쓰고 능동을 쓰는 경우 많거든요. 사물 주어라고 해서. 그럴 때 어, 그 논리적인 관계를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건 또 따로 제가 정리를 할 건데, 아무튼 주어가 사람이건 사물이건 주어가 하면 능동, 당하면 수동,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수동태 기본 형태는 자 이렇게 됩니다. 비동사에 피피를 붙여서 피피라 하면 우리가 과거 분사를 줄여서 이렇게 쓰는 거죠. 과거 분사, past participle 이라고 합니다. 과거 분사, participle 이라고 해서 얘를 우리는 피피라고 쓰는데, 얘가 이제 수동태 하면 기본 형태죠. 음. 근데 이제 이때 사실 비동사가 조동사고 나누자면 이제 피피를 본동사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참고로, 자, 학자마다 의견이 다르긴 하는데, 얘를 전체 동사로 보지 않고 얘가 문장의 동사고 얘를 보어로 보기도 한다. 그럼 이 형식이 되겠죠. 음. 얘를 전체 하나의 덩어리를 보면 일 형식. 얘가 동사고 얘가 과거분사, 분사니까 형용사 일종이므로 보어다라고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우리 수험생은 사실은 둘 다 기억을 해야 돼요. 둘 다 기억을 하셔야 되고, 평소에 독해할 때, 근데 사실은 저 개인적으로는 이 형식을 보는 게 우리가 이 보어가 뭐 앞으로가 도치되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서 얘를 보어로 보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수동태로 만드는 방법. 음, 다, 동사가 목적어를 가진 당연히 타동사예요. 목적어가 있는 거를 우리는 타동사라고 하죠. 목적 없으면 자동사. 경우 수동태로 변경 가능하다. 지금 예문에 있는 것처럼요. 보시면 주어, 타동사, the 레코드라는 목적어가 왔습니다. 그래서 삼형식이고요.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있는 그 목적어가 문장의 주어로 갑니다. 주어로 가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드디어 이제 동사가 동사가 be 플러스 피피의 무슨 태? 네, 수동태로 바뀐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행위자는 by 플러스 행위자로 바꾸는데 얘는 뭐 서로 알고 있거나 뭐 중요하지 않거나 하면 생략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문법으로 따지면 목적어가 있는 삼형식이 목적어 보어가 없는 일형식으로 바뀌게 됐다. 자, 얘가 이제 수동태 바꾸는 거죠. 순서를 우리말 정리 다시 해보면 능동태의 목적어가 이제 수동태는 주어로 갑니다. 대명사일 때는 당연히 주격으로 바뀌어야겠죠. 얘는 명사이기 때문에 그러는데 얘가 목적어가 대명사였다면 여기는 목적어니까 목적격, 여기는 주어니까 주격을 쓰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him이었었더라면 주어로 가면 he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음, 네. 그 다음에 동사는 이제 수동태로 바꾸죠. be 플러스 피피 과거분사로 바뀝니다. 이때 비동사는 주어, 인칭, 수시제에 따라서 이제 바뀌어야겠죠. 비동사가 바뀝니다. 과거분사 바뀌지 않습니다. 비동사가 인칭, 수, 시제에 따라 바뀐다. 주어는 by 플러스 행위자로 바뀌는데 대명사일 땐 목적격 형태로 바, 바꾸어 문장 끝에 위치하죠. 거꾸로 반대죠. 여기가 he인데 어떻게 됐어요? 전치사 뒤에는 목적, 목적격을 써야 하므로 by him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뀌는 요 과정과 형태들 자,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